안녕하세요. 초보자 코딩 초딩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시어하트어택이 완성이 됐는데, 이상하죠? 여기에 <laughs> 뭐가 없죠? 시어하트어택. 원래 시어하트어택이 여기 이게 있단 말이에요. 해골 모양이 있어야 되는데 해골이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만들도록 하고, 안에 이건 적외선 센서고, 그리고 제대로 들어가고 밑에는 배터리 하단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배터리 들어가 있고 적외선 센서, 라즈베리, 그리고 회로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일단 작동되는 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보자. 이거 같네요. 이거네. 기본값으로 설정. 어씨, 뭐 이상한 게 또? 왜 안 돼? 되네요. 이거 좀 시끄러우니까 끄도록 하고. 지금 여기에 객체 추적한 건데 느리죠? 상당히 느리고 이게 티니를 써도 이렇게 좀 버벅거립니다. 후반 가면 괜찮아지긴 하는데, 보시면 이렇게 객체가 인식을 하면 움직이고요. 그리고 약간 오른쪽에 있을 경우 우회전을 하는데 이 부분도 보여드릴게요. 본체가 움직인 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찍는 사람이 저 혼자다 보니까 잘 안되네요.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안 보일 시 정지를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옮겨서 왼쪽에 있을 경우, 여기서 왼쪽에서 나타났을 경우 이렇게 우회전을 하면서 객체를 맞춰주죠. 맞춰주고 다시 정방향에 있을 경우 우회전을 멈추고 전진합니다. 이렇게 전진을 하고, 그리고 왼쪽에서 측정이 됐을 경우 왼회전을 하면서 정면에서 발견됐을 경우 멈추고 앞에 전진을 합니다. 보면 거리 센서가 점점 줄어들죠. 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10cm 이하일 경우 정지합니다. 모터가 안 움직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추격하는 자동차를 만들었고, 그냥 이렇게 카메라 화면상으로 보면 그냥 이게 뭐지 싶은데, 이게 객체가 추격이 됐을 경우 지메일, 이렇게 폰에 지메일 알람이 뜨고요. 보면 여기 보면 지메일 많이 떠 있죠. 이렇게 지메일 떠 있고 9시 1분 최근에 해가지고 이렇게 확인된 거 볼 수 있고, 지금 라즈베리를 꺼버려 가지고 서버가 꺼져 있는데 서버 가서 확인 또 할 수 있고요. 실시간으로 당연히 확인이 가능하고, 제가 전에 올렸을 건데 봅시다. 여기 보면 객체가
안녕.
발견이 됐을 경우 소리를 내는데 봅시다.
파악이 안 됐을 때 이 핀이 이제
어디 있냐? 시어하트어택이 소리를 내거든요. DF 플레이어를 통해서. 원래 스피커를 써도 되는데 스피커는 비싸다 보니까 그냥 DF 플레이어를 사용했고, 소리 내는 부분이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요.
닫아야겠죠. 그리고
이걸 봐야 되나? 봅시다. 이렇게 여기서 서버를 통해 가지고 실시간 동영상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사진으로도 저장이 돼서 볼 수 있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실시간 영상이 공유가 돼 가지고 전에 봤던 것도 볼 수 있고 최근에 끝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실시간 라이브러리 동영상 방식을 이용을 했고요. 지금 라즈베리가 꺼져 있다 보니까 서버가 안 열려 있어서 못 들어가고, 그리고 이건 사설 IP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공용 이게 외부 IP로는 접속을 못해요. 이걸 연결하려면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완전히 그냥 인터넷선을 연결을 하던가 혹은 그 외부 IP도 연결할 수 있게 하는 게 있거든요. 제가 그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하려면 여기 IP 공유기 비밀번호를 알아야 되는데 기숙사에서 비밀번호를 바꿔놨어요. 그래서 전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외부 IP 접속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서는 안 되고 기숙사에서는 안 되고 제가 집을 가가지고 제 집에서 따로 서버를 마련하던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 같이 보는 건 불가능하고, 이럴 줄 알았으면 MySQL 연결 안 했죠. 아이디 접근, 패스워드 접근 방식까지 썼었는데 PHP를 이용해서 전혀 의미가 없게 됐고요. 사설 IP만 쓸 수 있다 보니까 이 와이파이 쓴 사람만 접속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봅시다. 소리 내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건 뭐야? 이거 SD카드 박살난 거 정말 마음이 아팠죠. 보자, 어딨노? 이거를 안 보여줬나? 소리 나는 걸? 여기 영상이 아닌가요? 봅시다. 어디 있냐? 이건가? 서버 및 제작 공유. 회로판. 회로판이 맞을 건데. 봅시다.
안 보이면 그냥 제가 직접 들려드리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아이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연결을 하고 들려드릴게요. 지금 라즈베리 켰거든요. 이건 배터리가 5000mAh를 사용했는데 한 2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이건 또 왜 이리 오래 걸려? 켜져 있는데, 켜졌네요. 봅시다. 여기서 켜고 이거 켜고 소리 들리려나? 소리 안 들렸죠? 그래서 소리가 봅시다. 이게 왜 또 소리가 안 들리지? 소리가 들릴 건데, 예, 들리시죠? 이렇게 들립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켜질 때 소리가 나고 또 발견을 했을 때 또 소리가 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고, 그리고 끄고 한번 접속을 해봅시다. 지금 서버 켰으니까 연동이 될 건데, 192.168.0.5. 비밀번호가 기억이 안 난다. 잠시만요. 비밀번호가 뭐였지? 맞췄다? 이걸 맞추네요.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아까 방금 전에 녹화 버튼을 키면서 초기화가 돼가지고 볼 수가 없네요. 이 부분은 안 되겠네요. 아까 방금 전에 녹화 버튼을 눌러가지고 전에 있던 동영상은 다른 사본으로 저장이 됐고, 방금 녹화 버튼 껐다 켰던 게 저장이 돼가지고 0.00초가 됐어요. 야후, 개쩔죠? 그리고 찍은 날짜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제가 해야 될 거는 이 해골 모양을 캐드로 만들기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홈에다가 끼워 넣어주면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색칠을 해야 되는데 파란 색깔, 여기 파란 색깔 칠해주고, 여기는 노란 색깔 칠해주고, 여긴 초록 색깔인가? 아, 여기가 초록 색깔이고 파란색, 여긴 노란색 칠해주고, 그리고 여기 해골 씌워주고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상당히 귀찮네요. 어쨌든 이렇게 완성을 했다. 기능적으로는 거의 다 완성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렸고, 그리고 여기 이 홈에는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라즈베리 소형 카메라를 해가지고 이걸로 측정을 해서 쫓아가고, 이건 적외선 센서고, 요거는 해골 넣는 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직접 움직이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제가 찍지를 못한 거에 안타깝네요. 왜냐하면 제가 휴대폰으로 캥거루를 보여주는 동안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움직이는 구동 영상은 못 보여드리고 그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해골 모양까지 완성되면 다시 보도록 하죠. 안녕.